네, 안녕하세요. 이누후쿠입니다. 네, 이번에도 대바늘 삼 밀리미터 가지고 이쁜 대바늘 패턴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쁜 무늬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네, 그러면 여기서 저는 스물한 코 줄게요. 네, 이렇게 스물한 코 만들고 왔고요. 네, 펜물 돌려줄게요. 네, 그리고 여기서 겉뜨기, 겉뜨기 하나, 안뜨기 하나, 겉뜨기, 안뜨기, 겉, 안, 겉뜨기, 안뜨기, 겉뜨기, 안뜨기. 끝까지 겉뜨기 안뜨기 하면서 끝까지 해주세요. 네, 이렇게 하고 핀물 돌려줄게요. 이번에도 안뜨기, 겉뜨기, 안뜨기, 겉뜨기, 안뜨기, 겉뜨기, 안뜨기. 네, 이렇게 겉뜨기 안뜨기 하면서 반복해 주세요.
네, 이렇게 핏물 돌려주시고, 네, 여기서 한 컷 고무뜨기 원하시는 단수만큼 떠주세요. 네, 이렇게 한 컷 고무뜨기 또 왔었으면, 네, 여기서는 겉뜨기, 아, 첫 코너 걸러주시고 겉뜨기, 여기서 겉뜨기 안뜨기 하면서 사 단 떠주세요. 네, 겉뜨기, 그다음에 핏물 돌려주시고 첫 코 걸러주시고 안뜨기. 네, 핏물 돌려주시고 안, 겉뜨기, 네, 그 다음에 안뜨기 해줄게요.
네, 이렇게 다 하셨으면 펜만 돌려줄게요. 네, 여기서 여기서 첫 코 걸러주시고 겉뜨기 하나, 겉뜨기 하나, 그 다음에 여기 안뜨기 한 코 여기 보이시죠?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하면 걸린 코까지 하면 다섯 코가 돼요. 여기서 코 풀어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네 코 풀어주고 여기 코에다 바늘 넣어서 겉뜨기 해줄게요. 네, 이렇게. 그 다음에 겉뜨기 하나, 겉뜨기 하나 하시고 이번에도 여기 코까지, 여기 코까지 풀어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네 코가 풀어주죠. 그러면 이번에도 이렇게 바늘 넣어서 겉뜨기 하나, 그리고 다음 코 겉뜨기 하나, 그리고 다음 코에도 안뜨기 한 대 있죠? 여기 코 풀어줄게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하시고 여기다 바늘 넣어서 코에다 바늘 넣어서 이렇게 남겨주시고 겉뜨기 하나, 그 다음에 다음 코, 다음 코에 겉뜨기 하나, 그리고 다음 코, 코 풀어줄게요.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이번에도 이 코에다 바늘 넣어서 겉뜨기 하나, 다음 코 겉뜨기. 이렇게 보면 겉뜨기 하나, 네 코 풀고 겉뜨기 하나, 네 코 풀고 겉뜨기 하나, 네 코 풀고 겉뜨기 하나, 이렇게 반복해 주세요. 그러면 이번에 풀 차례죠. 여기 하나, 둘, 셋, 넷 하고 코 풀어줄게요. 겉뜨기 하나, 그리고 겉뜨기 하나, 이번에도 코 한 코, 하나, 둘, 셋, 넷 하고 겉뜨기, 그리고 겉뜨기 하나. 네, 이번에도 코 풀 차례죠. 하나, 둘, 셋, 넷 하고 겉뜨기 하나.
그 다음에 겉뜨기. 그래도 코 풀고 하나, 둘, 셋, 넷 하고 한 코 뜨고 겉뜨기 하나. 이번에도 하나, 둘, 셋, 넷 하고 겉뜨기. 마지막에 두 코 남죠? 그러면 겉뜨기 해주세요. 네, 이렇게 하고 핀물 돌려줄게요. 오, 안뜨기 해줄게요. 초코 걸러주시고 안뜨기, 안뜨기로 쭉 해주세요. 네, 마지막까지. 네, 이렇게 하시고 핀물 돌려줄게요. 네, 그러면 이렇게 좀 많이 떠야 이쁘게 보여요. 네, 그리고 여기서 여기서 그뜨기 안뜨기 하면서 사 단 떠주세요. 초코 걸러주시고 그뜨기 끝까지 반복해주세요. 네, 핀물 돌려주시고 안뜨기. 네, 이렇게 한 단 뜨고 이 단 더 뜨고 올게요. 네, 이렇게 총 네 단 뜨고 왔어요. 총 네 단 뜨고 왔고요. 이번에도 이렇게 무늬 만들어 줄게요. 네, 여기에서는 초코 걸러주시고 겉뜨기 둘, 네, 그 다음에 여기 코, 네 코 풀어줄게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하고 여기 코에다가 이렇게 바늘 넣어서 끄뜨기 하나, 아이고, 끄뜨기 하나, 그리고 다음 코 끄뜨기. 그 다음에 다음 코에 여기 줄 있죠? 이렇게 여기다가 네 코 풀어줄게요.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바늘 넣어서 끄뜨기 하나, 그리고 끄뜨기 하나. 그 다음에 코 풀어줄게요. 하나, 둘, 셋, 넷 하고 끄뜨기 하나. 그 다음에 다음 코 끄뜨기 하나 더. 그 다음에 여기서 네 코 풀어줄게요. 하나, 둘, 셋, 넷 하고 그 다음에 한 코 만들어 주신 다음에 다음 코 끄뜨기 하나. 네, 이런 식으로 쭉 반복해 주세요. 둘, 셋, 넷. 코 하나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끄뜨기 셋. 네, 이렇게 하시고 펜을 돌려주시고 그 다음에 안뜨기 해주세요.
네, 이렇게 하고 핀물 돌려줄게요. 네, 이렇게 무늬 만드신 다음에 그러면 여기서 사 단만 더 떠주시고 또 이렇게 무늬 만드시면 돼요. 네, 그러면 이런 무늬가 돼요.